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니티비의 유니입니다. 오늘은 유니폴더에서 이 헬로키티, 어, 이게 뭐지? 어쨌든 이걸 해볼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영으로 해놓을게요. 빨리 되어라. 근데 요게 광고가 거-, 되게 많이 띄어요. 잠깐만요. 자, 모든 광고를 해제하고, 자, 이제 잠깐만요. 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해보기야 프리스타일인데, 음, 먼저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만 저는 맨날 하는데, 먼저 손톱을 클릭하고, 이 손톱을 마음에 드는 색으로 이렇게, 전 유니, 어, 하늘색과 핑크, 아, 보라색을 좋아하는 유니죠. 그러니까 하늘색으로 할게요. 물론 보라색도 좋아하긴 한데 하늘색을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이 다음 거를 누르면 해가지고 이게 문열 고를 수 있어요. 전 파란 색깔 색상에 해줄 거예요. 이 색깔에 아, 이런 모양을 클릭하면 이게 할 수 있고, 이 옆에 이걸 누르면 얼마나 크게 할 수 있는지가 나올 수 있어요. 어, 약간 이거 그물막 같다. 잠깐만요. 이거를 일단 보세요. 영어로 해놓고 이걸 먼저 한 다음에, 예, 이건 캐릭터 고를 수 있는 거예요. 이 친구를 한번 넣어볼게요. 어, 귀엽다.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리 그래도 그대로네. 그 다음 걸 누르면 이거, 이러, 이게 뭐지? 어쨌든 꾸밀 수 있는 게 나와요. 이건 말고 이거 두 개 넣어서 해볼게요. 작게 만들어야지. 별을 두 개 넣어볼게요. 그리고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손톱 하나가 예쁘게 완성돼요. 자, 빠르게 가시죠. 오, 안 돼!
아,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일단 이렇게 꾸며봤고요. 이제 음, 이 어, 피부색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점점 진해지거든요. 전 제일 하얀 피부로. 요거는 배경, 맨 밑에 건 배경이에요. 눌리면 이렇게 돼요. 저는 그럼 뭐라 하지? 이거 할게요. 귀엽죠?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하트에 있는 카메라를 누르면 이렇게 해서 손 하는 걸 할 수 있는데요. 손은 음, 어, 힘들어. 손하기 되게 힘들다. 내가 손을 꺾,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이건 못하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걸 하면은, 다른 이걸 하면 이렇게 돼요. 제가 전부 다 이렇게 잘했죠. 게트. 이 앨범인데 제가 아직 세 개밖에 안 못했어요. 이거는 이 메뉴 맨 첫 번째 있는 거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두 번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 거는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날에 한번 해본 거예요. 잘했죠? 어, 내 손도 이렇게 예뻤으면 좋겠다. <laughs> 배경 똑같은 게 있었네? 몰랐어요. 배경이 똑같은 게 있었네. 배경이 똑같았어요. 근데 이건 뭐지? 이번엔 한번 따라해보기. 하고, 싶, 하고 싶네요. 이번에 따라해보기요. 어, 광고, 광고 겁나 지겨워. 그러면 전 한번 이 깨구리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구리. 먼저 얘는 이렇게 하늘 색깔 바탕을 해야 하네요. 먼저. 아, 깨끗하게 예쁘게 빨리 하기. 빨리 되라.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이것보다 더 연한 색을 써야 하네요. 없는데? 더 연한, 아. 으, 이 색이었어요. 색 잘못 맞춘 유니. 이거 뭐야? 하트 나왔네요. 그 다음은 무늬를 넣을 차례네요. 색깔은 이건가? 아, 이 색이네. 맞겠죠, 이 색? 이거는 그냥 눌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무척 편합니다. 어, 여기 있다. 중, 각도까지 맞춰야 돼? 됐다. 그 다음은 깨구리. 오, 나왔네요. 됐다! 헐, 아직 끝이 아니었구나. 어, 힘들어. 아, 별이 또. 됐다. 어? 됐다. 뭐가 다른 거지 도대체? 이게, 음, 설, 설마, 그게, 어, 뭐라 해야 할까. 헐, 설마. 됐다! 잠깐만요. 어, 따라 해보기는 추천을 정말 안 합니다. 광고가 프리스타일보다 더 많이 나오고 진짜 렉이 너무 많이 심하게 걸려요. 배터리도 그렇게 마, 아, 적지 않은데. 상점은 뭐지? 광고 제거하고 싶다. 아, 됐어요. 그냥 안 할게요. 갑자기 따라해보기 이게 바뀌어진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따르 더보기는 꼭 봐주시기. 그럼 안녕!